아, 아는 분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아는 분이시네요?
아, 처음 뵙는데요.
아, 처음 뵈, 왜, 왜 아는 분인 척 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멀리서 뵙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뭐야?
국민건강보험공단은 대한민국 국민의 건강보험을 관리하고 운영하는 공공기관입니다.
과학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 거야?
방대한 건강보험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보건의료 연구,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 제공 등 다양한 과학기술 분야와 연관이 깊습니다.
어. 아, 빅데이터가 필요하구나, 역시.
특히 인공지능 에이아이과 데이터 과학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아, 오, 에이아이를 활용한다고? 오. 어.
궤도님, 오늘 여기 무슨 일로 오셨죠?
네네. 사실 뭐 정확히 모르겠는데 뭐 스카우트 제의가 있었습니다. 우리 에이아이를 통해서 물어보니까 뭐 아마 빅데이터나 에이아이 관련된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필요한 영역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도 안, 안 나오시네.
안녕하세요, 궤도님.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궤도님을 도와드릴 일일 사수 국민건강보험공단 이수영 주임입니다.
아, 그러세요? 왜, 왜 마중 나오셨죠?
아, 올해 공단에 굉장히 과학적이고 혁신적인 부서가 하나 신설되었거든요.
부서가 신설이 돼서 저를 좀 이제 그 부서에 스카우트하는 겁니까?
네, 궤도님이 저희가 원하는 인재상이십니다.
아, 아 그래요? 어, 어쨌든 아니 일단 빅데이터나 뭐 에이아이랑 관련이 많다고 하니까 어, 제가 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럼 뭐 오늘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거죠?
공단 디지털 대전환 디엑스와 공단 에이아이에 대해서 알아보실 거고요.
아, 네네네.
마지막으로는 학습 동아리 체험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뭐 스카웃이 왔다고 제가 뭐 무조건 가는 건 아닙니다.
네.
네, 저도 이제 뭐 여러 가지 조건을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좀 저도 분위기를 보고 좀 할지 말지.
네.
네. 사수가 이렇게 수줍어해요? 당당한데요, 저는. 어제 수줍은 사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럼 바로 갈까요?
네, 가보시죠.
아, 근데 새로 만들어진 부서 이름이 뭐예요?
전사 에이아이 추진부입니다.
전사 에이아이 추진부?
네.
아, 그러면 국민건강보험공단 내에 어떤 전사적인 모든 부분을 다 에이아이로 좀 전환하겠다는 이런 건가요?
네, 전사 에이아이. 네.
아,
궤도님 사무실로 들어가시기 전에 면접을 먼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면접을 봐야 돼요? 아니, 스카우트 됐는데 어떻게 면접을 봅니까? 이상한데?
부장님이 저기서 기다리고 계셔서 한번 대화.
아, 아, 아 저기 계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제가 가서 스카웃이니까 네, 한번 저도 이제 좀 여러 가지 조건들을 좀 보겠습니다. 면접? 어, 어 안녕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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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네. 어, 제가 지금 연봉 조건을 모르거든요.
아, 연봉가를, <laughs> 아,
제가, 저도 이제 좀 고민을 해야 되니까 테스트를 받아보겠습니다.
네. 아, 예. 우선은 뭐 오시느라 수고하셨고, 디엑스나 에이엑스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나요?
네. 네. 아, 그럼요. 제가 커뮤니케이터인데. Digital Transformation, 에이아이 Transformation.
어, 아, 지금 우리 건강보험공단에서는 디지털 대전환이 필요한 과제를 발굴해 가지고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어.
혹시 이게 몇 개나 된다고 알고 계시나요?
디엑스 한 스무 개?
조금 더. <laughs>
어, 한, 한, 한 오십 개?
총 팔십 개가 됩니다.
아, 팔십 개나 돼요?
예.
뭐 대표적으로 어떤 과제가 있나요?
아, 이제 전자문서를 이용을 해서 국세청 자료를 연계를 해가지고 종이 없는 연말정산 간소화.
네. 어. 아, 근데 연말정산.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도움을 주셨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공단에서 에이아이가 필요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아, 국민들을 위한 어떤 편의를 제공하고 또 직원분들이 업무하는 데 효율성을 좀 올려야 되고 막 이런 부분들이 에이아이가 들어왔을 때 굉장히 많은 부분을 좀 서포트해 줄 수 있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필요하다.
음,
편의성과 효율성 측면에서.
저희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추가로 질문 하나 더 드리면, 이제 본인이 이제 어떤 아이디어를 만들었는데 상사가 그 아이디어를 본인 것처럼 발표를 해버리면 어떻게 하실 건지.
네. 음. 부장님 좀 평소에 지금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것 자체가 지금 어, 일단은 저는 이제 이게 오리지널은 사라지지 않는다.
<laughs> 아, 저는 아닙니다. 예. 아,
결국 내 아이디어라면은 디테일한 부분을 위에서 커버를 못합니다. 그럼 결국 문제가 생겨요. 그럼 그때 딱 가서 아, 내 아이디어니까 디테일한 부분을 저는 고민하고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 그런 문제를 해결하면은 아, 야, 궤도 아이디어였구나.
아,
이걸 알게 됩니다.
그렇죠. 생각의 깊이가 다를 수밖에 없죠.
네, 그냥 그러시면 안 돼요.
<laughs> 어떻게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오늘 예, 전사 에이아이 추진부 직원으로 임명을 하겠습니다.
어, 뭐야? 네. 오, 좋습니다. 난 연봉 협상을 안 했는데 열, 열정페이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닙니다. 예.
불안한데 지금 지금 아무 계약을 안 했거든요. 어, 그래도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와, 정보가 있어. 아유, 고맙습니다.
예.
요거면 이제 제가 어디든 들어갈 수 있다. 어, 제 자리 여긴가요?
네, 여기가 궤도님 자리예요.
아, 그리고
김민경 주임님, 혹시 <laughs>
어,
어, 네.
궤도님 좀 도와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궤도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제가 에이아이 동향 보고 업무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네. 아, 네. 얼마나 긴박한지 오자마자 바로 일을 줘요.
요즘은 또 소버린 에이아이가 이슈거든요.
네네네네.
국가 정책으로 내세우고 있기도 해서 소버린 에이아이에 대해서 좀 다뤄보면 좋을 것 같은데 궤도님이 혹시 정보 한번 찾아봐 주시겠어요?
음, 그쵸. 중요하죠. 아, 그쵸, 그쵸. 아, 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일단은 소버린 에이아이를 한번 찾아봐라.
네.
소버린 에이아이 아시죠?
네, 알고 있어요.
다 아는 걸 왜 정리를 시키십니까?
정리는 아직 안 되어 있어가지고.
정리되면 주세요.
어, 네.
어디 보자. 뭘 해야 되나? 주제, 소버린 에이아이 전략. 자주적인, 아, 이게 핵심이 독립적으로 운영이 되는 거라서 굉장히 핵심적인 전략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된다. 음. 오케이. 이 정도로 정리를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쇄. 아, 아, 너무 덥다. 에어컨이 처음 발명되게 된 게 우리 캐리어 박사님 만드셨는데 인쇄 공장에서 인쇄물이 계속 잉크가 번지니까 이게 아, 습도가 높아서 안 되겠다. 습도를 줄이려고 에어컨을 발명했습니다.
아, 이거 봐. 이렇게 더운데도 깔끔하게 인쇄가 된다. 프린터 기기의 발전. 우리 민경 주임님, 일을 마쳤습니다.
어, 네, 다. 네, 혹시 궁금하셨던 거는 없으신가요?
네, 이게 자료 조사를 하다 보니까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에이아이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네, 뭐 어떤 걸 주로 하는 겁니까 지금 이거?
어, 지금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전국지사에서 다양한 민원인들을 좀 응대를 하고 있고 급여 피부양자처럼 공단 용어가 좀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공단에 적용할 수 있는 엘엘엠에 대한 좀 관심을 가지고 있고 한국어 특화 엘엘엠도 비교를 해보고 있어요.
어, 아, 예, 예.
피부양자를 예시로 들면 이렇게 결과값이 다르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어, 야, 근데 이 소버린 에이아이를 이제 막 전략을 짜는 거 봐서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좀 특화된, 좀 약간 여기 최적화된 에이아이를 필요로 하시는군요.
네, 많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중요하긴 해요.
네.
네, 왜냐하면 일단은 건강 데이터는 정말 보안이 중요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가 혹은 우리 이 공단에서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뭔가 있어야지 좀 안심이 되고.
안녕하세요. 저 음성상담 서비스 협의건으로 방문했는데,
어? 누구세요? 아, 아는 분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아는 분이시네요?
아, 처음 뵙는데요.
아, 처음 뵈, 왜, 왜 아는 분인 척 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그
멀리서 뵙습니다.
<laughs> 아, 멀리, 멀리서 뵀다는데요? 아, 네, 어떤 일로 오셨죠?
지능형 음성상담 서비스 관련해가지고 협의를 하러 왔는데,
네. 네. 어, 근데 주인님 냉정하게 말하, 말하다 갑자기 자기 일 하시는데요? 분명히 셋이 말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냥 등 돌리고 자기 일 하시... 어, 잠깐만 일단 앉으시죠. 네.
어, 네네.
어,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네. 어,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네.
혹시 궤도님 저희 건강보험공단 고객센터에 전화를 한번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아, 제가 전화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모든 상담사분들이 통화 중이라 한참을 대기하신 경험이 많이 있으세요.
아, 근데 그런 경우 많죠. 어디 뭐 고객센터 전화하면 원래 아무도 안 받잖아요.
네.
목에 메요.
상담사분들이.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저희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지능형 음성상담 서비스 도입을 통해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중단 없이 에이아이 상담사 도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음. 아. 어, 전화를 걸면은 무조건 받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작년 말에 시범 운영했던 서비스가 있는데 괜찮으시면 한번 경험해 보시겠어요?
어? 저 통화도 괜찮아요?
네네네.
어, 제가 한번 보고 예를 들어 통화했는데 약간 너무 가짜 티가 나면은.
아니요, 저희 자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해보겠습니다.
본인 확인을 위해 주민등록번호에 기재된 양력 생일을 말씀해 주세요.
팔월 십일일.
확인되셨습니다.
오, 빠른데?
혹시 올해 이미 건강검진을 받으셨나요?
아니요?
궤도님은 올해 일반 건강검진 대상자입니다. 검진 안내사항을 휴대폰으로 발송해 드릴까요?
괜찮아요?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건강보험 에이아이 상담사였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시범 운영했던 이 서비스보다 더욱 자연스럽고 더 다양한 상담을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추진 중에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개선할 게 있긴 합니다. 웃어야 돼요.
어떻게?
너무 안 웃어.
<laughs>
이렇게 웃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 고객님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약간 그럼 좀 놀리는 것 같지 않을까요?
아니 아니, 우, 네, 웃음이 있어요.
네.
웃음이. 내 생일이 팔월 십일일입니다. <laughs> 팔월 십일일이요? <laughs> 어, 어, 그런 것도 리액션을 좀 넣어주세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네. 네.
그 다음에 약간 더 말이 빠르게. <laughs> 안녕하세요, 고객님.
<laughs>
네, 뭘 드릴까요?
네.
이게 되게 좀 느낌 좋잖아요.
네, 네, 네.
어, 이거 한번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이제 뭐 올해 나오나요, 이게?
지금 저희가 이번 서비스를 추진 중에 있고 그 내년 일월 목표로.
어. 와, 그럼 진짜 바쁘시겠다.
네.
어쨌든 그 약간의 조금 디테일한 부분을 잘 살려가지고 어, 얼른 상용화 되기를 좀 소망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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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괜찮으세요? 어우, 이 정도 높이면은 지금 한 칠십 센티미터? 그러면 회전이 한 백팔십 도 걸리기 때문에 그럼 깨질 수가 있는데, 어? 이 앱은 뭐죠? 더 건강보험?
대국민 서비스를 위한 공단 대표 모바일 앱입니다. 보험료 납부 확인서 발급부터 장기요양 인정 신청, 피부양자 취득 등 각종 필요한 서비스를 쉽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앱입니다.
에이아이 음성 상담뿐 아니라 편리한 앱 서비스까지.
현재 더 건강보험을 건강보험 이십오 시로 새롭게 구축하고 있는데요. 이름처럼 이십사 시간을 넘어 언제 어디서나 지금 이 시간에도 필요한 대부분의 민원 서비스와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어우, 이십사 시간도 모자라서 이십오 시간 열리라는 앱이라고요? 정말 믿음직스러운데요? 네, 아, 일을 너무 많이 하니까 힘듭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먹어도 되는 거죠?
네, 드셔도 돼요.
어, 좋습니다. 어? 좀 약간 흉물스럽긴 한데 <laughs> 괜찮죠?
<laughs> 네, 괜찮아요.
네, 좀 흉물스럽게, 이거, 이거 너무 흉물스럽네, 이거, 이거.
먼저 드세요.
예. 음, 역시 단 걸 먹어야 됩니다.
점심 드셨나요?
먹었습니다.
디저트 배가 따로 있는 것 같아서.
음, 완전 과학이죠. 재밌는 게 더 이상 못 먹을 만큼 밥을 먹으면은 꽉 차지 않습니까?
네.
그래도 디저트를 먹으러 갈까? 그러면 또 들어가요. 그 이유가 우리는 어쨌거나 최대한 음식물을 몸 안으로 저장을 하는 게 생존에 유리하기 때문에 우리 뇌가 새로운 음식을 만나는 상황이 되면은 이게 움직여가지고 밀어냅니다. 빨리. 빨리 밀어내서 공간을 또 만들어요. 그래서 이제 디저트는 또 먹을 수가 있다는 거죠. 특히 이 단맛, 이거는 바로 쓸 수 있는 에너지원입니다. 그래서 먹는 순간 이제 바로 써먹을 수 있어.
월요일마다 출근하기가 힘든데 진짜로 월요병이 있는 걸까요?
네. 오늘 무슨 요일이죠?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늘 약간 월요일이신 것 같은데. 약간 영혼이 없으셔서. 금요일이면 좀 살아나지 않습니까?
이제 좀 살아났어요.
아, 이, 이게 살아난 게 이거예요?
<laughs> 네.
그럼 월요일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들것으로 이렇게 출근했다가? 근데 이게 월요병도 당연한 게 우리의 뇌는 패턴화된 행동에 제일 익숙해요. 월, 화, 수, 목, 금 똑같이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고 비슷한 시간에 들어가서 쉬고 자잖아요. 토요일, 일요일을 겪으면서 이 패턴이 깨집니다. 패턴이 깨지고 나면 뇌가 이제 혼란스러워요. 어? 왜 이렇게 됐지? 쉬었기 때문에 월요일 날 월요병이 생깁니다. 그래서 월요병을 없애는 제일 좋은 방법은 주말에 출근을 하는 거예요. 그럼 월요병은 없어요.
있는 게 나은 네.
네, 월요병이 낫죠?
이제 쉴 만큼 쉬셨나요?
과자 다섯 개 먹었는데 뭐 쉴 만큼 쉬었어요. 괜찮아요? 과자 좀 먹을게요. 네, 좀만 더 먹고 가겠습니다, 지금.
네, 드세요.
음.
제가 부서에 학습 동아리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오늘 궤도님 처음 오셔서 자리 마련해봤습니다.
어, 설렙니다. 한번 가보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오, 반갑습니다. 여기는 좀 어떤 동아리죠?
저희는 에이아이 유관 부서끼리 모여서 에이아이 기술들을 직접 실습해보고 있습니다.
아, 그럼 유관부서면은 뭐 어디 계신 누구신지 좀 소개를 좀.
아, 네. 안녕하세요. 저 통합징수실 권지호 주임입니다.
징수 좀 주세요. 좋은 말 할 때 주세요. 이게 징수 아닙니까?
아, 네, 맞습니다.
아, 통합 징수를 하는 곳이군요.
네.
그럼 통합 징수실이 이 디지털 전환과 어떤 관계가 좀 있습니까?
바로 저희가 전자고지 제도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어.
기존에는 어, 모두들 종이 우편 고지서를 받으셨다면 요즘에는 이메일 또는 모바일 고지를 많이 받으세요.
음. 네네네.
그래서 디지털 대전환과 아주 딱 맞닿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이렇게 전자고지로 바꾸면 어쩌면 환경 차원에서 굉장히 또 좋은 이점들이 있는 거죠?
네. 아, 맞습니다.
예.
우선 환경적으로는 제가 종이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탄소 절감 효과가 있어서 네, 환경보호에 동참하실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음. 아, 중요하죠. 어어어. 바로 납부가 가능합니까?
맞습니다.
아.
최근에는 카카오 알림톡 고지서에 카카오페이 바로 납부하기 기능을 도입해서 고지부터 납부까지 원클릭으로 가능하십니다.
어, 앞서 나가시네요.
네.
어차피 내야 할 거 좀 더 편안하게 내도록 만들어 드리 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게 바로 디지털 대전환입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어, 좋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또 어떤 부서에 있다고 하셨죠?
네. 아, 저는 에이아이 업무비서 팀에 있고요.
네.
그리고 같은 팀원인
아, 어, 통합징수 재구축.
통합징수 재구축. 네.
그러면은 이게 각자 공부를 해오셔서 발표를 하시는 스터디 그룹처럼.
그렇죠.
네, 토론을 하면서 이제.
네, 스터디를 하고 있, 에이아이 스터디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어, 이번 달에는 어떤 겁니까? 이번 달에는?
네, 이번 달에 지금 새로 하게 된 거는 최근에 그 ontology라는 개념에 대해서 제가 좀 한번 재밌게 봐가지고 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ontology. 좋습니다.
네.
Ontology.
데이터의 정의나 분류나 관계 이런 것들을 기계도 알 수 있도록 좀 만들어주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우리끼리 소통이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기계는 우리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labeling을 해주는 겁니다, 제대로.
그렇습니다.
예.
일단 유튜버 궤도님을 ontology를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아. 어허.
일단 먼저 사람의 언어로는 저희가 한 번씩 뭐 설명을 할 때 궤도님은 유튜버시다, 지평좌표계 밉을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는데, 근데 과연 에이아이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제가 좀 궁금했어요. 그게 갑자기 궤도좌표계가 또 나-, 뜬금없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어. 아하.
그러면 조금 더 정보를 한번 줘볼까? 그래서 유튜버 궤도와 지평좌표계의 관계 이거를 해본 거죠.
아, 저러면 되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갑자기 잘 찾아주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궤도라는 표현 자체가 이 좌표계가 사실은 이 궤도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예, 그래서 왜냐면 이제 그 인공위성 궤도, 그럼 이제 얘가 좌표계에서의 위치, 상대 위치를 알아야 되니까. 근데 보통 많이 쓰는 게 지구 중심 좌표계를 많이 씁니다. 지구 주위를 돌고 있기 때문에. 지평 좌표계는 이제 지구 표면에 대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냥 궤도하면 워낙에 이 지평 좌표계, 좌표계, 궤도 연결된 단어이기 때문에 아마도 그 관계를 일단 과학 쪽에서 찾을 가능성이 높다. 근데 여기 유튜버를 딱 붙임으로써 바로 이제 뭘 찾는지를 알려주네요. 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정리 마치겠습니다.
와, 네, 아, 재밌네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뭐 어떤 걸 하시나요?
최근에 생긴 팀이고 부서이기 때문에 어, 그거를 좀 미리 프로토타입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어, NHIS 지피티, 나이스 지피티를 작게나마 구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오, 좋습니다.
네.
이게 지금 업무도 아닌 거잖아요. 진짜 업무에 도움되려고 이렇게 동호회 모임까지. 그럼 제가 한번 직접 해볼까요?
어, 네, 한번 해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그럼 이게 직장 가입자 기준이 뭔지 궁금하네요. 기준이 뭐야? 근로의 대가로 보수를 받아 생활하는 자. 일단은 이 내용 안에 뭐 잘못된 정보가 없는 것 같아서 깔끔합니다. 아, 그러면은 에이아이 업무 비서가 생기면은 뭐 어떤 게 더 편리해질까요?
아무래도 이제 에이아이 업무 비서는 이제 내부 직원들이 조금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뭐 오류나 이제 실수 같은 것들이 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꼼꼼하게 어 이제 업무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용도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되면 업무 시간도 좀 효율성 있게 쓸 수 있고.
그렇죠, 그렇죠. 어, 아, 저는 좀 놀란 게 사실은 국민건강보험공단이면은 사실 공공기관 중에서 굉장히 오래된 축에 속하는 기관이기도 하고 굉장히 앞장서서 지금 이런 변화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거니까 저는 굉장히 열린 조직이라는 게 놀랍고, 또 오늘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고 많은 것들을 좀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자주, 자주 찾아뵈 주시길 바랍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 저도 이제 모바일 건강보험증 제가 병원에서 늘 열고 있습니다.
어,
가까이 있다는 뜻이에요. 네, 아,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많은 걸 배웠고요. 네, 계속 열심히 또 이 변화를 위해서 힘써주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네.
궤도님 오늘 출근했는데 어떠셨어요?
아, 제가 사실 뭐 그냥 건강보험료만 냈지 뭐 정확하게 이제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뭐 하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와보니까 굉장히 많은 일을 해야 되고 사실은 우리나라가 진짜 이 건강보험의 혜택을 잘 받는 국가란 말이죠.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어쩌면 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많은 고생을 하고 있구나, 이걸 느꼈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제일 놀란 거는 저는 이제 이런 어떤 공단, 굉장히 경직된 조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 이렇게 좀 새로운 기술, 이런 DX-AX 같은 이 시대에서 굉장히 발빠르게 뭔가를 대비하고 있다는 거, 되게 열려 있으시고 좀 자유로우시고 어쩌면 약간 우리가 좀 안전하게 우리의 건강을 참 누릴 수 있게 서포트 해주겠구나, 좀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죠?
어떠셨어요?
저희 공단분들도 오늘 궤도님의 많은 얘기 들어서 에너지 얻어가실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에너지가 이렇게 없으시죠? <laughs> 많은 분들은 얻으셨는데 오늘 어, 입사해서 일을 많이 했으니까 네, 어, 그만 퇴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퇴근해 보실까요? 아, 네.
네, 오늘 해보니까 제가 이렇게 막 쉽게 들어올 만큼 호락호락한 곳이 아닙니다. 정말 유능한 분들이 많이 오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 자리를 차지하지 않기 위해서 오늘자로 퇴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퇴사!
그 맛있으면 영 칼로리 이런 말 있잖아요.
네.
그거는 과학적으로 좀 일리가 있나요?
일리가 아예 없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칼로리가 있, 있는 거, 맛이 있다. 칼로리가 있는 거. 칼로리가 있으면 영 칼로리는 아니죠. 심지어 영 칼로리인 제로 음료조차도.